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라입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쿠팡에서 찾아보다가 예쁜 반지가 있길래 제가 마음이 갔거든요. 찾아보다가 마음에 드는 반지가 있어서 결국엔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시켜가지고 지금 방금 전에 도착한 따끈따끈한 택배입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왔어요. 뜯어볼게요. 짠! 너무 예쁘죠? 이제 바로 <clears throat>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너무 예뻐요. 짜잔. 어떤가요? 이거 지금 방금 제가 새로 구매한 반지인데요. 너무 예뻐요. 와. 짠. 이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